주사랑이 나를 숨쉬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마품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아픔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맘 어루만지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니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숨쉬게 하고 우리의 힘겨운 걸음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뗄 수 있도록 인도하십니다. 오늘도 그 인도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의 결정권을 주님 앞에 맡기게 하시고, 그리고 또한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우리가 의심 없이 두려움 없이 함께 달려가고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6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창세기 46장 1절부터 7절. 네, 한 절씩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46장 1절부터 7절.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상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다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같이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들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아멘. 아멘. 자, <clears throat> 이제 야곱이 그 야곱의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이제 요셉을 만나게 되고, 요셉이 자기 정체를 드러나게 되고, 또 요셉이 걱정하지 마시라고 형님들, 내가 형님들 먹여 살릴 것이고 빨리 아버지랑 다들 모시고 오라고, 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야곱에게 그것을 가서 이제 아버지에게 말했더니 이놈들이 또 거짓말을 하고 있어, 이런 의심의 눈초리로 보았는데, 이제 온 뭐 이렇게 자기를 싣고 오라고 보낸 수레, 고급 벤츠겠죠. 예, 그런 것들을 딱 보고 이제 이런 것들을 보고 나서 진짠가 보구나 하고 나서 정말 이 요셉만 내가 본다는 것만 해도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런 생각을 하고서 이제 내려가게 돼요. 자, 내려가는데 지금 어디에서 모든 소유를 이끌고 어디에 이르러? 브엘세바에 이르러. 브엘세바가 어딥니까? 네, 브엘세바는 우리나라로 따지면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전체를 통칭할 때 백두에서 한라까지, 예, 이런 식으로 말하듯이 이스라엘을 통칭할 때 늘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벗어나기 마지막 그 남쪽 경계, 바로 그게 브엘세바예요. 하나님이 이 대대로 그 아브라함, 그 아버지 이삭, 이 야곱에게 이르러까지 이 자주 등장하시는 곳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브엘세바가 그런 한 곳이고, 사실 야곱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을 진하게 만난 곳이 있는데 그건 바로 베델이에요. 네. 베델에서 그냥 아버지로부터 그냥 자기가 듣기만 하다가 직접적으로 체험한 하나님이 베델에서 언제? 언제? 형 피해서 도망가다가 베델에서 하나님 만나게 되고, 그리고 또 언제 베델에서 한번 하나님 만나죠? 돌아와서, 원래는 돌아와서 자기가 10변의 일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그거 못 지키고 있다가 다말이, 그 누구죠? 예, 딸 다말이 이제 강간을 당하게 되고, 그리고 또 그것 때문에 막 그 자기 아들들이 거기 가서 다 할례시키고 다 죽여버리고 이제 이렇게 하고 굉장한 두려움이 몰려왔을 때, 그때 하나님이 베델로 부르셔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보면 오늘 처음이에요. 우리가 야곱이 늘 하나님과 교제하고 대화하는 것 같지만 그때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 지금 요셉 잊어버리고 요셉 잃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서 말씀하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사실은 우리 성경 통독을 하다 보면 이 부분을 그냥 대충 그냥 하나님 나타나셨구나 <laughs> 그냥 이렇게 하면서 흘려 읽기 쉬운데, 이거 지금 야곱에게는 굉장히 놀라운 사건이에요. 굉장히 오랜만에 지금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오랜만에 나타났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야곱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죠? 온 가족을 데리고 애굽을 향해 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전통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는 거를 기뻐하십니까? 자기 아버지 때 이삭만 해도 이삭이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막으셨어. 그때 아마도 야곱이 그 아들로서 거기에 있었을 거예요. 우리 분명히 애굽으로 가기로 했는데 아버지 왜 안 가나요? 물어봤을걸요? 하나님이 가지 말래. 하나님이 거기 가는 거를 기뻐하시지 않으셔. 그러면 어떻게 하래요? 여기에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거기 그 땅이 있는데 거기로 가래.
아, 그렇구나. 그냥 그때는 그렇게 넘겼어요. 그런데 오늘 브엘세바에서, 브엘세바는 어떤 곳이냐면 나의 살던 고향, 우리 아버지 이삭과 리브가가 늘 살던 곳, 그래서 굉장히 아련한 추억이 묻어있는 곳. 그리고 브엘세바는 또 어떤 곳? 내가 죽을까봐 도망쳤던 곳. 형이 나 죽이려고 그래서 자기의 도망의 여정이 바로 시작된 그곳. 굉장히 지금으로부터 한 100년 전쯤에 자기의 부모와의 추억이 묻어있고 형과의 지금은 다 뭐 해소가 됐지만 그때 형과 뭐 팥죽도 자기가 쑤어졌던 그 장소가 있을 것이고, 부모님, 자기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늘 하나님과 단을 쌓으면서 그분과의 만남이 있었던 곳. 그곳에서 내가 단을 다시 쌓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희생제사를 드리는데 문제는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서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마냥 좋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나는 지금 다 지금 떠날 준비하고 있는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기서 뭐라고 하시면 애굽은 가지 마. 애굽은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야. 너 그걸 모르니? 내가 전에 너의 아버지 이삭에게도 가지 말라고 한 곳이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꼼짝없이 나는 여기에서 발이 묶여버릴 수밖에 없는. 그래서 약간은 지금 긴장된 상태예요. 그냥 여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읽으면은 그냥 읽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진짜 야곱의 심정으로 읽으면은 떨리는 거예요. 아, 내가 내 아들 마지막으로 보고 죽으려고 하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그 길을 막으시는가? 야곱아 야곱아 떨리는 마음으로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데 야곱이 내가 여기 있나이다. 뭐라고 말씀하실까? 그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 순서도 틀려먹었어요. 왜냐면은 먼저 하나님의 허락을 뭐 베델에서든지 어디서든지 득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 내가 애굽으로 가도 될까요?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것도 그냥 잊어버리고 그냥 요셉 만난다니까 좋아가지고 그냥 막 달려갔는데 아이쿠야, 하나님의 허락을 구하지 않았구나. 그리고 애굽이라는 곳 굉장히 두려운 곳이죠. 왜 두렵죠? 얼마나 두려웠으면 아브라함이 거기 내려가면서 아내에게 약속을 해요. 여기에서 당신을 만약에 내 아내라고 하지 말고 누이라고 하라고. 그런데 할아버지만 그런 게 아니에요. 자기 아버지 이삭도 리브가에게 거기 내려가면 누이라고 하십시오. 왜냐하면 그곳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곳이요, 내가 그들에게 잡아먹힐 수도 있는 그런 두려운 곳이기 때문이에요. 분명 그곳에는 내가 사랑하는 요셉이 있지만 내가 우리 가족이 신앙의 위기를 맞을 수도 있는 곳이고 어떤 생명의 위기를 맞을 수도 있는 그곳. 그래서 하나님이 그곳에 내려가는 것을 그다지 기뻐하지 않는 그곳.
그래서 이 야곱이 뒤늦은 깨달음이지만 이 두 가지가 필요했어. 하나는 그분의 허락, 그리고 또 하나는 그분이 동행하겠다는 그 약속. 그것이 필요했는데 하나님께서 오늘 그 얘기를 그대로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첫 번째, 내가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그 보호와 동행의 약속을 지금 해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라고 하면서 그곳에 지금 내가 요셉을 만나는 그 발걸음에 대해서 굉장히 기뻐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데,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이것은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약속. 베델에서 이 내가 형을 피해 돌아가는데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하는 그 약속을 똑같이 오늘 여기에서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부분만 들어도 막 흐뭇해. 요셉이 그의 손으로 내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laughs> 막 이거 되게 무서운 말일 수도 있어요. 날 죽여버린다는 얘기네. 무서울 수도 있는데 나는 어차피 지금 죽을 때가 돼 있는 것을 내가 각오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영영 못 볼 줄 알았던 그 음부에까지 같이 따라 내려가려고 했던, 마치 로미오와 줄리엣이 이렇게 딱 한 사람이 죽었을 때 그를 따라서 같이 죽을 것처럼 나도 같이 죽으려고 했지만 그냥 이 의미 없는 생명, 이 목숨을 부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던데 그 나의 모든 의미였는데 그 의미가 지금 나의 눈을 감겨주려고 한다라고 하는 이 가슴 벅찬 일들. 자, 그래서 오늘 이 야곱이 바로 하나님의 주의 음성을 들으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허락을 얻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동행한다는 약속까지 받고 떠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저께도 이제 제가 주일 설교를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했죠. 아, 하나님 앞에 지금 내가 기도하고 있는 중인데 내가 지금 무엇을 결정하려고 하는데 지금 결정하는 것에 앞서서 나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이 그것을 내가 그걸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인도하시겠다는 약속이 필요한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옛날 같으면은 그냥 읽었던 말씀인데 나는 응답이 필요했어요. 하나님, 내가 지금 어떤 일을 지금 결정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그 일을 결정하고자 하는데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그리고 하나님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인도하시겠습니까? 그냥 요 며칠간 내가 물었던 <laughs> 내용들이었는데, 그래서 전 같으면은 이 부분을 그냥 내가 설교하지 않고 패스했을 텐데, 딱 보니까 이게 야곱에게 하시는 말씀인데 마치 나에게 하는 말씀 같은 거예요. 나도 내 마음속으로는 이미 다 결정했고 실행하고 싶은 일인데 멈칫멈칫 못하겠는 두 가지.
바로 하나님의 허락과 인도하시겠다는 그 약속이 없어서 확신을 갖지 못하고 있는 이 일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내가 그것에 대해서 허락하며, 그리고 내가 그래서 그거 하는 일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하는 이 약속이 오늘 야곱에게 그냥 하시는 약속이지만 마치 그 야곱의 이름을 바꿔서 낙춘아라고 말하는 그런 나에게 하는 그런 약속같이 들려서 참 어떤 길로 나아가야 될까 고민하고 있었던 그 길에 하나님께서 마침표를 딱 찍어주시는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참으로 감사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결론을 내리자면 우리의 삶 속에 내심 마음으로 결정한 일이라도 꼭 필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바로 하나님의 허락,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그 약속. 그것이 필요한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꼭 이거 없이 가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내가 진로에 대해서 결정을 할 때, 어떤 교제와 만남에 대해서 결정을 할 때, 함께 무엇인가를 앞으로 달려갈 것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지금 잠깐 브엘세바에 멈춰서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런 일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길로 내가 인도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일인지요? 하나님, 이 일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행하고자 하시는지요? 자, 이런 하나님의 허락을 득하신 이후에 이 모든 일들을 진행하시면 정말로 아무런 장애가 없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만약에 무엇을 결정함에 있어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라고 여기실 수 있는 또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예배에 참석하는 자의 특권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배에 참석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자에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케이, 내가 허락하노라. 그리고 또한 너의 가는 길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허락하시고 인도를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정말로 어떤 일을 이미 진행하고 있었는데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허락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약속이 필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뒤늦게라도 깨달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오늘 야곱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그것을 허락하고, 그리고 또한 내가 너가 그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도록 너를 지키고 이끌겠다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또한 우리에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늘 섬기는 자들로서 하나님이 정말 차선 내지는 세 번째, 네 번째의 그런 선택이 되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 하나님이 첫 번째 초이스, 그리고 또한 우리 결정의 어떤 핵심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약속 없이는 우리가 그 무엇도 결정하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오늘부터 우리 형근이 시험 기간인데 하나님 공부하느라 많이 피곤하오니 하나님께서 새 힘과 또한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며 또한 수업 시간에 공부하고 들었던 것이 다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통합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이 있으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이것저것 내가 분산되어 있던 지식이 종합적으로 잘 떠올라서 이제 답을 잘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정말로 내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 정말 공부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의지하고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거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험기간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